항상 가장의 보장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지만 우리 아이들도 당연히 보험이 필요하잖아요. 오늘은 우리 아이들 꼭 필요한 보장은 보장대로 받으면서 보험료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재미나티비의 미나팀장입니다. 어린이보험 상담을 해보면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보통 이 나이대에는 얼마 정도 보험에 가입해야 돼요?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뭐 꼭 이만큼은 가입해야 된다, 정해진 금액은 없어요. 그쵸? 이건 설계사마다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만약 물어보신다면 저는 보험에 돈 많이 쓰지 마시고 꼭 필요한 보장만 넣어서 위험 대비하시고 나머지는 포트 짜서 아이들 투자자산이나 교육자금으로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어떤 설계사분은 정말 자잘한 특약까지 넣어서 모든 위험에 좀 잘 대비하셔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제 기준에서 한 가지 확실한 건 보험료를 내는데 부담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가족들 보험료 다 계산해 보셨어요? 다 합쳐보면 되게 큰 금액이죠. 근데 우리 아이들 보험까지 빵빵하게 준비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보험은 사고나 질병이 발생하지 않으면 그냥 매달 나가는 비용이에요. 근데 우리가 버는 돈은 한정적이잖아요. 거기서 배분을 잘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담을 진행할 때 꼭 필요한 보장이 뭔지 물어보신다면 저는 삼 대 진단비부터 준비하시라고 해요. 실비가 있다는 전제하에 당연히 수술비, 입원비, 짜잘한 기타 특약 다 준비하면 좋죠. 그러면은 자칫 다른 기회비용을 놓치게 되니까 잘 비교해보시면 좋은데, 우선 삼 대 진단비는 암내 심장에 관한 진단비를 말하는데요. 이 세 가지 질환들 중에 하나라도 나한테 발생을 한다고 생각해보면 너무 무섭죠. 모두 우리 생명에 좀 위협이 되고 치료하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들입니다. 이 삼 대 진단비도 특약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똑똑하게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암진단비는 일반암, 유사암으로 크게 나눠볼 수 있어요. 먼저 유사암부터 보면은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등에 해당되는데요. 일반암보다 상대적으로 치료가 쉬운 암들이에요. 요즘은 건강검진 잘 돼 있죠. 조기에 암을 발견할 확률이 과거보단 높잖아요. 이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특약입니다. 이 유사암 한도를 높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반암은 유사암을 제외한 모든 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 고액암, 재진단암 등등 진단비는 많지만 일반암과 유사암 진단비 두 가지만 준비하셔도 좀 폭넓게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뇌랑 관련된 진단비는요. 뇌출혈, 뇌졸중, 뇌혈관 질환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의 보장 범위가 제일 넓어요. 이 특약만 준비해도 뇌졸중이랑 뇌출혈 보장이 가능합니다. 심장 관련 진단비도 급성 심근경색, 허혈성 심장질환, 특정 심혈관 질환 등등 이 심장 쪽 진단비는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눠지는데요. 저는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정도만 준비해도 보장 범위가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가족력이 있거나 그래도 나는 보험료가 좀 높아도 되니까 폭넓게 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정맥, 협심증, 빈맥, 심장염증까지도 보장받을 수 있는 특약이 있으니까 이건 상담 시에 결정해야 될 부분이겠죠? 제가 삼 대 진단비를 우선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수술비랑 입원비도 안 나오는데 보험을 뭐하러 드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 제가 실비가 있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솔직히 우리 아이 깁스 치료비 이십만 원 안 받는다고 우리 집이 막 파산하거나 큰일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암에 걸리거나 뇌랑 심장에 이상이 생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이 병원도 데려가야 되고 치료기간 동안 내 할 일이 delay 되고 생활비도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쓰라는 거고, 제가 말씀드린 암뇌심장을 제외한 다른 질병들인 건강보험과 실비로 어느 정도 케어가 가능해요. 실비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병원비를 냈을 때 내가 낸 병원비의 일부를 돌려주는 보험이죠. 언제 가입했는지에 따라서 자기부담금이 달라지긴 하지만 건강보험이랑 실손 이 두 가지로도 어느 정도 병원비를 커버할 수 있고, 실제로 뭐 암에 걸렸다고 해볼게요. 건강보험이 잘 돼 있어서 환자 본인 부담금이 생각했던 것만큼 많이 나오진 않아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료기간이 장기화될 수 있고 어떤 암에 걸릴지 모르고 그 안에 생활비 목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말 최소한으로 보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플랜이고, 여기에 얼마든지 수술비나 입원비를 추가해서 보장이 가능하지만 삼 대 진단비만 넣었을 때 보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 어린이 보험 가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암 삼천, 유사암 이천, 뇌혈관 질환 이천, 허혈성 심장질환 이천 이렇게 넣어봤고요. 열 살, 스무 살, 서른 살 기준으로 볼게요. 요즘엔 서른다섯 살까지도 가입이 가능한, 저도 어린이로 쳐주는 회사도 있긴 한데요. 우선 한번 볼게요. 보험회사마다 동일한 보장인데도 보험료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 표를 준비했고요. 열 살 남자아이는 A사가 거의 사만 원대, 그리고 C사는 삼만 원 초반대죠. 여자아이는 A사가 삼만 삼천 원대, B사가 이만 오천 원대로 보험료가 책정됩니다. 마찬가지로 스무 살 남성분은 A사가 오만 이천 원대, C사가 사만 원대 초반, 연령이 높아질수록 보험료 차이가 조금 더 크게 나타나죠. 스무 살 여성분은 E사가 사만 육천 원 정도 되고 B사가 삼만 오천 원대예요.
서른 살 남성분은 A사가 육만 구천 원대, C사가 오만 사천 원대, 여성분은 A사가 오만 칠천 원대, B사가 사만 육천 원대, 이렇게 보험료를 비교해서 동일 보장 대비 가장 저렴한 보험료가 책정된 회사는 어딘지 이걸 찾는 거는 담당자의 몫입니다. 그래서 담당자가 특히 중요한 거고, 내가 중간에 해지하지 않고 완납까지 잘 유지할 수 있는 부담되지 않는 금액을 먼저 결정하시고 그 다음에 좋은 담당자를 만나셔야 된다는 것. 오늘은 어린이 보험에 대해 알아봤고요. 방문 상담 또는 전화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미나 팀장과 바로 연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